안녕하세요. 건강 운동 관련해서 한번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가 들면은 근력 운동이 중요하다. 근육을 그대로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들 하기 때문에 저는 근력 운동을 상체, 하체를 중심으로 해서 하고 있습니다. 상체는 턱걸이, 푸시업, 하체는 스쿼트, 웨이트를 가지고 할 때도 있고 웨이트 없이 할 때도 있습니다만 이렇게 하는데, 오늘은 이 푸시업 관련해서 한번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푸시업은 상체 근육을 유지하고 또 강화하기 위해서 하는 운동인데, 플랭크를 우리가 근력이 없을 때 처음에는 무릎을 댄 상태에서 플랭크를 한다든지 플랭크만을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만은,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게 푸시업입니다. 푸시업인데, 푸시업을 하면은 가슴, 어깨, 삼두근, 상반신의 근육을 유지할 수가 있다. 그리고 어느 장소에서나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을 나이가 들어가면서도 하기에 가장 쉬운 방법이다. 체력이 안 되면은 지금 푸시업을 이제 다리를 약간 높여서 지금 하고 있는데 반대로 하면 됩니다. 반대로. 반대로도 하면은 처음에는 된다. 어느 정도 이제 어깨 근력이 형성이 되고 난 뒤에는 저처럼 다리를 높은 곳에 두고 할 수도 있다. 저 같은 경우에 이제 더 90도 각도로 몸을 꺾어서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못하는 게 이제 우리가 나이 들면서 여전히 뱃살이 남아있기 때문에 못하는 상태입니다. 뱃살이 빠지면은 근력도 같이 빠지는 상황이 된다. 그러다 보면 결국은 90도로는 할 수 있는데 어깨 근력이 약화가 돼서 결국은 또 못한다. 이렇게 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체중을 그대로 유지를 하면서 하다가 보니까 결국은 뱃살 때문에 90도 각도로 몸을 꺾지 못하고 그냥 신육만 내는 방식입니다. 그렇게 하더라도 어깨 근력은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유지가 되고 있고, 동작을 가장 느리게 하는, 저는 좀 빨리 지금 하고 있는데 이제 이게 체력이 안 되다 보니까 빨리 하는 거고요. 동작을 좀 천천히 한 3, 4초에 한 번씩 할 수 있는 동작으로 좀 느리게 하면은 근력의 향상이라든지 근력 유지에 아주 도움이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상체의 어깨, 가슴, 삼두근 이런 근력에 직접적으로 영향이 있지만은 몸 자체를 또 유지를 하고 있어서 복근까지도 같이 근력 유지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하기 쉬운 이 푸시업을 통해서 상체 근력을 유지하는 것이 좋겠다. 저는 실천을 하고 있는데 진짜 좋습니다. 40대 중반부터 운동을 시작했는데 그 이후로 체중이 계속 늘었지만은 체중을 유지하는데 아무 부담이 없다. 단거리 달리기 하듯이 빠른 속도로 달리기 할 수 있을 정도로 여전히 지금 나이가 좀 있는데도 체력을 유지할 수 있다. 그래서 시니어로서 이 푸시업은 어디든지 할 수 있다. 그래서 이 시니어 근육 유지 향상을 위해서, 강화를 위해서는 이 푸시업을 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제가 추천을 드리면서, 지금 이제 앞으로 어깨 근력이 좀 더 강화가 되면은, 그리고 또 몸의 뱃살이 약간 줄어들게 되면은 몸의 각도를 거의 90도 정도까지도 가능하면 유지를 하면서 근력 운동을 하는 방법을 계속 소개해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많이 클릭해 주시고 함께 건강 운동을 해나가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